자, 수업 내용 확률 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표가 나와 있었는데 이 표에 대해서 x의 기대값이라고 써 있어. 그리고 x의 평균이라고 써 있어. 자, 여러분들 평균 구하는 거 알 거야. 근데 여기서는 엑스원과 여기 피원, 엑스투, 피투, 마지막 엑스엔과 피엔을 다 곱한 다음에 이 값을 쭈루룩 더했대. 이렇게 들어왔대. 자, 용어 설명 좀 더하면 x의 기대값을 여기서 이엑스라고 써, 써놨었네. 이라는 값의 의미가 뭐냐면 기대하다가 영어로 expectation이죠. 그죠? 네, 간만에 tation 썼습니다. 이게 이제 기대하다는 의미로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자를 따가지고 맨 앞에 이를 썼던 건가 봐요. 하나 더해요. 평균의 말뜻은 이 mean이라는 영어도 있어요. 그래서 이 값은 하나 더 해서 요렇게까지 표현합니다. 알아두시고 그냥 다음 거. 자, 이엑스 값을 m이라 할 때 이건 방금 확인했고요. 두 번째, 분산이라고 나와 있었어. 자, 분산이라는 말은 흩어져 있는 정도라고 중삼 때 배웠을 거야. 그치? 산포도 이런 말 배웠을 텐데 여기 식에서는 엑스 마이너스 m의 기대값, 즉 x 빼기 m 제곱의 기대값, 기대하다가 아까 이 값 썼던 거 맞지? 이렇게 들어왔는데 얘를 간략하게 정리했더니 생략한 거야. 얘를 생략해서 계산했더니 이렇게 나왔다가 된 거야. 자, 그렇다면 분산이라고 구하는 식은 x제곱의 평균에서, 그치? x 평균의 전체 제곱을 뺐다. 이렇게 표현됐어. 읽을 때는 이엑스 제곱 빼기 이엑스의 전체 제곱 똑같이 읽혀지지만 의미가 달라. x제곱의 평균에서 x의 평균의 전체 제곱을 제외했습니다. 라고 했던 거야. 자, 우리 하나 더. 표준 편차라고 나와 있었지? 마지막 값은 요렇게. 얘는 분산에다가 루트를 씌워주는 거죠. 요거는 한번 봤을 겁니다. 중삼 과정에서. 이대로는 계산만 한번 봐볼게요. 자, 문제풀이 한번 해볼까요? 자, 첫 과정에서 확률의 합은 총 일이 되는 거니까 여기 오분의 일, 십분의 이라고 바꿔놓고 다 더하겠습니다. 십분의 이. 자, 다 더해주면 십분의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여기 일, 이 했어. 그리고 추가로 a까지 더했네. 이 값이 일이 나왔다 라고 됐어. 자, 얘는 다 더했더니 팔 됐고 얘는 십분의 이라고 들어오겠다. 그치? 이렇게 통분해서 쓰는 게 좀 편할 거야. 자, 두 번째 평균을 구해볼게.
평균은 얘끼리 곱해서 다 더해주는 거야. 자, 그렇다면 자동 통분 시켜놨고 십분의라고 해놨으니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 두 번째 영, 이렇게 세 번째는 이, 또 이, 팔 되겠다. 소거 됐고 우연찮게 평균이 쉽게 나온 거야. 이렇게 정수로. 자, 하나 더 분산을 구할 거야. 얘는 아까 식이 이거였었지? x제곱의 평균에서 원래 평균의 전체 제곱을 제외했었어. 자, 그렇다면 x제곱의 평균이라는 건 얘를 한번 제곱시켜 놓는 거야. 살짝 위에다가 제곱하면 일이고 영이고 일이고 사, 여기는 십육 이렇게 되겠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곱해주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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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라는 거지. 자, 그럼 분자 쓸게. 이, 그리고 얘 곱했으니까 이, 이거는 사, 그리고 이쪽은 삼십이 이렇게 들어왔고 분모 십 됐죠? 실제 평균 아까 이거였었죠. 일의 제곱을 제외했대요. 이렇게요. 자, 얘 다 더하면 삼십이, 사 해서 사십 됐군요. 얘는 사 빼기 일에서 삼 나왔습니다. 그리고 표준 편차 시그마 x라고 읽어요. 표준 편차는 루트 분산이니까 답은 루트 삼 이렇게 풀었다네. 자, 그러면 다음 예시 한번 봐볼게. 흰 거 두 개와 검은 거 네 개가 있었다. 두 개를 연속으로, 어, 두 개의 공을 꺼냈다 라고 써있네. 꺼냈는데 나오는 흰 공의 개수를 변수 x라고 하자. 자, 표 먼저 작성해보자. 자, 최대값 뽑아볼게요. 피엑스는 x에서 가장 많이 뽑을 수 있는 흰 공 개수가 두 개지? 최소는 빵개야. 가운데 하나 쓸 거고 이 값의 합은 일이라고 쓰면 될 거야. 이렇게 메모할게. 자, 영 먼저 잡아볼까요? 총 육 씨 이분의죠? 육 씨 이분의 검은 것 중에 두 개 다 뽑겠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얘는 육 씨 이분의 이 씨 일 곱하기 사 씨 일, 그리고 얘는 육 씨 이분의 이 씨 이가 되겠네. 자, 얘는 분자 잡아주면 사, 삼, 이 됐고 분모는 이분의 육, 오가 됐어. 약분, 약분. 그러면은 삼십분의 십이. 약분을 더 이상 하진 않을게. 삼십을 둘게. 두 번째 이, 사, 팔. 얘는 육, 오, 이 썼어. 십오네요, 얘는. 그러면 얘는 십오분의 팔. 십오로 맞춰야겠네요. 얘는 마찬가지 이, 육, 오, 일입니다. 얘는 십오분의 일 써놓고 이 값은 십오분의 육으로 써놓으면 되겠다. 이렇게 한 다음 이제 시작을 하는 거야. 과정 지울게. 들어갔고 요렇게 하나씩. 자, 첫 번째 확률 이거였고 두 번째 이거였고 세 번째가 이렇게 나왔던 거야. 계산만 해보자. 평균 구하는 거.
자, 곱해서 다 더할게요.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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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하겠습니다. 그러면 십오분의 영, 팔, 이가 되겠죠? 그러면 얘 십이니까 삼분의 이가 됐던 거야. 자, 분산 구하는 식 한 번 더 메모할게요. x제곱의 평균에서 x평균의 전체 제곱을 제외하는 거 맞지, 그치? 그러면 제곱을 살짝 써놓을게. 영, 여기 일, 사라고 써놓자. 마찬가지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더해줄 거야. 이제 바로 할게. 십오분의 영, 팔, 사가 되겠죠. 여기에서 실제 평균의 제곱 이렇게 빼겠습니다. 얘가 십이가 됐으니까 오분의 사, 얘는 빼기 구분의 사, 계산 사십오분의 삼십육 빼기 이십, 그럼 십육 돼서 사십오분의 십육까지 나왔네요. 그럼 최종 답 요까지 가야 되겠죠? 표준 편차 시그마 x는 루트 분산입니다. 사십오분의 십육 잡아서 답 처리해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나왔어. 됐죠? 아, 유리화까지 해주면 십오분의 사 루트 오까지 했고요. 자, 다음 예시 볼게요. 어렵지 않아서 이건 좀 스피디하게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중요한 게 나왔네요. 자, 시험으로 언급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한 개의 동전을 두 번 던지는 시행에서 라고 써있지? 앞면이 나올 때마다 백 원. 그럼 H가 나오면 백 원 쓸게. 그리고 뒷면이 나오면 이십 원을 받았대. 자, 문제에서는 받을 수 있는 상금의 액수를 X라고 써 있었어. 근데 문제 좀 더. X의 기대값을 구하래. 자, 이제 써야겠지? X의 기대값, X에 대한 기대값 요렇게 메모하는 거지. 자, 앞으로 그러면 기대값이라는 말은 결과적으로 평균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할 수 있었네. 있었네. 자, 이제 표 작성할게. 했고요. 최대 상금 표현할게요. 총 지금 두 번 던졌잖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이백 원. 가장 적게 받을 수 있는 금액은 T 두 번이니까 사십 원. 중간에 백이십 원이 있었을 거야. 그러면 이렇게 표 작성하고 합일 피엑스는 X. 자, 사십부터 한번 해보자. 얘는 티티 되는 거 맞지? 이렇게 됐었으니까 사분의 하나가 됐던 거고, 얘라는 거는 에이치티 또는 티에이치가 됐어. 두 가지. 사분의 이가 됐고 이렇게 된 거고, 이백이라는 거는 에이치에이치만 나와서 사분의 일이 됐던 거야. 여기에 대해서 기대값 잡아주는 거야. 자, 이제 느낌 올 거야, 그지? 자, 곱해주고 곱해주고 곱해주는 거야. 사, 십, 이백사십, 이백까지. 자, 다 더했더니 사백팔십. 그러면 백이십 원의 기대값이 나왔다. 이렇게 풀었던 거야. 자, 다음 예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평균 안에 식이 좀 지저분한 식이 있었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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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을 때 A라는 게 계수로 나오고 B는 뒤에 상수로 나오는 거야. 요렇게 하나 나왔어. 그리고 마찬가지 분산에서는 이 값이 제곱으로 나와. 써있죠. 그리고 표준편차, 즉 시그마에서는 A가 절대값 붙이고 나오고 분산과 표준편차에서는 이 B라는 게 언급되지 않습니다. 뒤에서 쓰이지 않아요. 인지하시고 요거 한번 성질 바로 써볼게. 자, 봅시다. 어렵지 않은 예제입니다. 평균이 영이고 분산이 일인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라고 써있네. 그러면 x의 평균이니까 이렇게 살짝 써놔야 돼. 냅두면 안 되고, 분산이니까 브이엑스 일입니다. 메모해 놓고 들어가자. 얘의 평균이 즉 이 쓰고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됐었던 거지. a가 앞에 나가 계수로, 그리고 상수 b도 뒤로 나오는 거야. 이 값이 오였었대. 근데 이 값이 아까 영이었었지? 빠지고, 뭐 이거는 아 여기 b라 써야 되는구나. 잘못 썼네요. b라 쓰고요. 그럼 b가 오가 되었다. 하나 잡아냈어. 두 번째 분산 써있네. 브이에이엑스 플러스 b는 b 못 나오고요. a가 제곱으로 나갑니다. a제곱 브이엑스 이렇게 이 값이 백이라고 써있네. 자, 브이엑스는 지금 일 써있었으니까 a는 십이다. 양수돼서 답이 이렇게 마무리됐던 거야. 자, 한 번 더 해볼게. 여기에서 계수 나오고요. 마이너스 이 이엑스 플 삼은 일. 자, 계산. 자, 넘기고 마 이. 자, 이엑스 값은 일이야. 여긴 했어. 자, 근데 표준 편차가 이인데 우리가 분산은 바로 공짜로 알 수 있는 거 맞지? 이 값은 얘를 거꾸로 제곱하면 되니까 사가 나왔던 거야. 자, 요거 아까 봤었던 식이네. 분산을 구하는 식이 뭐였죠? 얘는 x제곱의 평균에서 그리고 실제 이엑스의 전체 제곱을 제외했단 말이야. 이 식대로 푸는 거야. 이 값이 사였고 얘는 지금 물음표고 평균은 지금 일이니까 요렇게 들어왔던 거지. 따라서 얘는 오가 되었습니다. 라고 답을 풀 수 있었던 거지. 괜찮지? 자, 다음 예시 봐볼게 이제. 자, 이거는 연습 문제에 속해 있었던 문항 같은데, 자, 미리 한번 해봅시다. 주사 한 개를 던져서 나오는 수가 홀수이면 그 수의 이백 배의 금액을 받는다. 짝수이면 그 수의 백 배의 금액을 상금으로 받는다. 받을 수 있는 상금의 기대값을 구하시오. 자, 그럼 표를 작성해야겠죠. 조금 복잡해 보입니다. 홀수라고 써있는데 홀수 메모할게요. 일, 삼, 오고요. 짝수는 이, 사, 육이야. 자, 우리가 표 작성했었을 때는 최대랑 최소를 잡아야 되잖아. 최대 상금 한번 잡아볼까? 얼마냐?
여기 오에다가 이백 배 하면 천 원이고요. 육에다가 백 배 하면 육백입니다. 그렇다면 여기는 천이 최대값인 거고, 최소 표현할게. 일에다가 곱하면 이백이고 이거 하면 이백이군요. 요렇게 나왔습니다. 뭐 중간 과정 써야겠지? 이렇게 썼을 때 육백, 또 이렇게 했을 때 사백이니까 사백이랑 육백을 나눠서 기재하면 될 것 같아. 요렇게 합은 일입니다. 틀 만들어 놨고 이제 확률을 잡을 거야. 이 천이라는 값은 뭐가 나와야 되는 거니? 오가 나와야 되는 거 맞잖아? 오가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이야. 육백 할게. 육백은 아까 삼 나오거나, 그쵸? 또 딴 건 없었나요? 넘어갑니까? 네, 여기서 하나 더 있네요. 육이랑 육이 나오면 되는 거니까 삼 또는 육. 오케이, 이렇게 됐고요. 얘는 육분의 이의 확률이고, 사백이 되려면 여기서 사가 나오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백이 되려면 최소 일 또는 이가 되었다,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육분의 이, 육분의 일. 자, 여기서 이제 확률을 기대값 요렇게 답을 구해주면 되겠죠. 자, 계산은 생략할게. 과정이 됐으니까. 다음 예시 볼게요. 자, 평가원 기출 문항인데 보니까 변수 x의 의미가 두 점 사이의 거리라고 써 있었던 문항이야. 반지름은 일이었었고, 그치? 자, 일단 표를 먼저 작성해야 되는 거 맞는데 조금 까칠해 보이는 문항이지. 봅시다. 최대값 먼저 잡을까요? 가장 먼 거는 이런 거죠, 그쵸? 지름 이가 됩니다. 최소값은 당연히 바로 옆에 있는 이런 것들 하니까 일이야. 근데 중간 크기라고 표현할까? 선생님이 이 정도라고 잡는다면 얘의 길이는 루트 삼이 되죠. 이유는 얘 값이 이고 이 값이 일이고 얘가 피타고라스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나왔을 거란 소리야. 이렇게 해놨어. 근데 개수를 이제 우리는 표현해야 되는 거니까 이 값의 총 개수는, 아, 총합은 일이고 봅시다. 주사위를 두 번 던졌어. 삼십육 분의가 됐던 거지. 아! 쌤이 최소값 하나 안 한 거 있다. <laughs> 잠깐 지우고. 큰일 날 뻔. 얘 이동하고. 영을 안 했네. 영이 들어가 있어. 영의 의미가 뭐냐면 주사위를 두 번 던졌는데 예를 들어서 일이 두 번 나오잖아? 그럼 위치가 여기밖에 안 되기 때문에 거리가 영이야. 자, 이제 해보자. 쉬운 거부터 할 거야. 삼십육 분의 거리가 영이었다면 일, 일, 이, 이, 댕댕댕, 육, 육 가지인 거니까 여섯 가지다. 이렇게 하면 되고, 일 되는 거 삼십육 분의. 자, 이제 포인트 잡아볼까? 이거 지우고 할게요.
봅시다. 예를 들어서 쌤이 일로 출발했던 길이 일인 선분 표현하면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가 돼. 그치? 즉 좌표로 표현하면 일 이고 앞선 값을 일로 놨기 때문에 일, 육 이걸 말하고 있었던 거야. 그러면 이라는 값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는 이렇게 하나, 두 개인데 중복되는 게 아니지. 이 일이랑 이 삼인 거니까. 그럼 각각의 점마다 두 개씩 나오는 거 맞네? 그럼 이게 총 몇 개일까? 열두 개로 이렇게 들어갈 거란 소리야. 이랬지? 그리고 쌤이 볼 적에 얘가 편해 보여서 이로 하는 걸로 할게. 또 마찬가지 삼십육 분의 이가 되는 값은 요렇게 하나 될 거야. 그치? 지름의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는데, 그럼 좌표 가볼게. 일, 사. 끝난 거 아니지? 사, 일도 되는 거 맞지? 그치? 이거 되고, 두 번째는 이거 이, 오, 삼, 육 이런 말인데 여기에 대해서 쓰면 이, 오, 삼, 육, 그리고 여기서 자리 배치 바꿔서 오, 이, 육, 삼 이렇게 되겠지? 총 여섯 개의 값이 나왔다는 소리야. 그러면 이 가운데 루트 삼 되는 값의 개수는 할 필요가 없지. 나머지 세 개를 합쳐주면 삼십육 분의 이십사가 됐네. 나머지 여기가 십이만큼 들어올 거란 말이야. 이렇게 하면 평균을 구하는데 문제가 없을 거야. 자, 이제 평균 구하겠습니다. 삼십육 분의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다 더해주겠죠? 십이, 십이 루트 삼, 십이, 이십사. 자, 약분해주면요. 십이로 약분할까요? 삼, 이, 루트 삼 이렇게 됐네요. 최종답은 사 번이 나왔습니다. 자, 문제풀이 필요한 거 잘 해보시고 이제 진행 한번 해보세요.